한 아버지가 평생 일군 땅을 팔았습니다. 20억 원. 그 돈을 둘러싼 가족의 민낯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토요일 오후 고급 수입차가 시골집에 미친 듯이 들이닥쳤습니다. 큰아들 준호가 벌떡 뛰어내렸습니다. 얼굴이 시빨개진 채로.
아버지, 땅 팔았다면서요? 20억 받으셨으면서 저한테는 고작 2천만 원만 보내셨다고요?
며느리가 거들었습니다.
저희 식구가 몇 명인데 2천만 원을 누구 코에 붙여요?
10억은 민수한테 줬고 나머지는 우리가 쓸 거야.
뭐라고요? 제가 큰아들인데 차별 아니에요?
아버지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내 엄마 허리 수술했을 때 기억나니? 분명히 말했지. 너희가 낸 돈 100배를 준다고 말이야. 넌 달랑 20만 원만 보내왔지. 민수는 1,000만 원 빚내서 마련했어. 그리고 간병해달라고 했는데 회사 일 바쁘다고 얼굴도 안 비쳤잖아. 동생 부부가 3개월 동안 매일 와서 간병했어. 근데 너희는 명절에도 안 오다가 땅 팔았다니까 번개같이 나타났잖아.
아버지, 그땐 정말 바빴어요?
지난달 장모님 건강검진 때문에 하루 종일 병원에 있었잖아. 주말엔 제주도 여행 다니면서 바쁘다고?
마지막으로 물을게요. 돈 더 줄 거예요? 안 줄 거예요? 안 주실 거면 효도는 기대하지도 마세요.
싸가지 없는 놈. 얼마를 줄지는 우리 마음이다. 너희가 결정할 일이 아니다. 그것도 싫으면 토해내.
오늘부터 인연 끝이에요. 앞으로 연락하지 마세요.
이런 놈은 결국 망할 거야. 6개월 후 정말로 준호의 회사가 무너졌습니다. 집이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아내는 아이들을 데리고 도망쳤습니다. 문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사업이 망했습니다. 제발 5천만 원만 빌려주세요.
아버지는 답장했습니다.
우린 이미 인연을 끊었잖니. 내가 그렇게 말했어.
준호는 시골집으로 갔습니다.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내가 다시 돈을 벌게 된다면 그때도 우리한테 이렇게 올 것 같으니?
준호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집에서 나가거라. 인연 끊는다.
대문이 쾅 닫혔습니다. 준호는 결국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하며 근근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가 버린 가족이 이제 자신을 버렸다는 걸. 영원히 마음의 대문은 닫혀버렸습니다. 돌이킬 수 없이 가족의 마음을 벤 칼날은 결국 자신의 목을 베어버릴 것입니다. 공감하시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